위메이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이제부터 주가가 폭등할 수 있는 전조현상이 나타났다. 어디서 나타났냐? 여기서 나타났다고 방송을 찍은 게 바로 이월 이십팔일 방송. 여기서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를 방송을 찍을 때 자격이 있어야겠죠? 뭐 이러면서 뭐 과거에 위메이드를 작년 구월부터 사자고 방송했던 채널이며 올라갈 수 있는 이유들 설명해 드리겠다라고 하면서 바이낸스 화면 보여드렸죠. 세계에서 가장 큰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여기에 위메이드를 검색하면은 있습니다. 위메이드 데이터 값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살펴보면 지금 위메이드가 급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코인 시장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십오 분봉으로 한번 볼 거고요. 자, 지금 급등을 하고 있죠. 왜 급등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주가가 올라가야 되나 떨어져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텐데, 중요한 건 뭐냐면 위메이드 주가는 위믹스 코인 가격이 올라갈 때 주가 어떻게 돼요? 주가 똑같이, 그쵸? 따라가죠. 자, 근데 차트를 잘 보면 최근에 우리 연휴 있었다, 그쵸? 연휴 때 위메이드가 급등을 했어요. 자, 여기서 힌트. 위믹스가 급등했는데 연휴였어요. 위메이드 못 올랐겠죠? 그러면 어제 오늘 올랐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제 반등하다가 눌리고 오늘부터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다이아몬드가 떠 있어요. 세력의 매수 신호가 떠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 돈이 된다라는 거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메이드 지금 매집을 하자라고 해서 저도 지금 수익률이 높은 건 아닌데 예전에 구월 달부터 매집을 했기 때문에 이미 위메이드는 백 퍼센트 수익을 보고 다시 매집한다라는 거 강조를 드리고, 제가 매수한 대로부터 폭등 나옵니다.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위메이드 보유자시라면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위메이드라고 저희 채널 들어와서 검색을 하면 위메이드 방송을 이렇게 많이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위메이드에서 내용을 많이 하는 사람 방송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매수해서 위메이드 방송이 처음이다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위메이드 오늘처럼 뉴스가 나오거나 주가 특이점이 있거나 위믹스 새로운 소식이 나오거나 하면은 다 알려드립니다. 오늘 나온 새로운 소식, 위믹스 재단에서 엑셀게임즈라고 모바일 게임인 달빛 조각사를 출시했었던 리니지 출신의 송재경 대표가 설립한 회사랑 위믹스 생태계 거버넌스 관련된 투표를 해서 이 투표가 찬성으로 끝나면 엑셀게임즈는 위메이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생태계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달빛 조각사 굉장히 인기 많은 게임이었거든요. 완성도도 높고 이 게임이 play to earn 방식으로 다시 한번 개발이 돼서 시장에 나오면서 또 위메이드 주가를 끌어올리고 위믹스 사용처를 끌어올리면서 사용처가 많은 게임 코인 가격 올라가겠죠. 그쵸? 그러면 위믹스가 지난번처럼 이렇게 올라가면은 위메이드 전고점 돌파 가능할까요? 못할까요? 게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역대 최고점이다. 코인 가격들 따라가고 있다. 이런 것까지 배경이 합쳐지면은 위메이드 전고점 돌파 당연히 할 겁니다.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칠만 원이 됐든 뭐 오만 원이 됐든 사만 원이 됐든 간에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위메이드가 위믹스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서 전고점을 넘어서 훨씬 더 비싼 가격에 익절할 수 있냐? 이게 우리의 숙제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실적의 turnaround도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그쵸? 영업이익을 그 당시 얼마 냈죠? 구백억대 내고요. 지배주주 순이익이 삼천억이 넘었었어요. 그쵸? 삼천육십칠억. 이렇게 순이익을 냈었던 기업이 다시 회복하려고 하는 찰나에 역대 최대 매출액이 나오려고 합니다. 그러면 주가가 어느 정도 따라가야지. 전고점만큼은 이때는 시장 개혁 수준이었어요. 왜? 게임을 하면 돈을 주는 게임이 나왔으니까. 근데 지금은 과거의 반영만큼의 시장 개혁 정도 혁명적인 재료는 아니잖아요. 한번 맛본 재료니까 전고점까지는 못 가더라도 코인에 따라서 유동성이 아주 풍부하게 공급이 되면서 우리가 수익이 날 거는 자명한 사실이에요. 근데 얼마까지 올라가는지는 우리가 차트로밖에 해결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차트로 많이 풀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매집한 데가 맞았잖아요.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해야겠죠. 극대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상승하는 주가 흐름을 잘 지켜봐야 돼. 그래서 제가 전화번호를 여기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주가 빠질 때 혹시 고생하신 분들 있나요? 제가 매도하라고 방송을 했었잖아요. 아, 그때 구독 버튼 누르고 나도 매도하라는 방송 찍을 때 문자 받았을 때 팔걸 이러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서 매도 타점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제가 매도 문자를 보내드리고 방송을 찍겠다고 약속을 드렸어요. 여러분들도 받아보세요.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육칠 오사칠구입니다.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두시면 여러분들 연락처를 구독자라고 저장해뒀다가 매도해야 되는 날이 오면은 제가 위메이드 오십 퍼센트 줄여봅시다. 일 차 목표가 찍었어요. 조정하면 다시 살게요. 현금 갖고 계세요. 조정했어요. 다시 사요. 주가 올라갈 때 즐깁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래서 위메이드가 이제 올라간다 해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까 코인 시세도 보셨잖아요. 한 방에 가면 좋지만 이런 파동을 만들면서 우리는 이거를 추세라고 해요. 이제 추세의 첫 상승입니다. 이때 안 잡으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거 못 먹으니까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매수하세요. 오늘도 매수해도 됩니다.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어, 지금 육십이평선이 칠만 오천삼백육십 원인데 여기를 돌파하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추매보다는 이제 우리가 가지고 모아둔 주식 있죠. 이 주식으로 승부 봅시다. 너무 비싸게 사진 맙시다. 아시겠죠? 일단은 가지고 있는 걸로 승부를 볼 건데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야겠죠. 제가 어떤 식으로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지 먼저 보여드리고 목표 주가랑 단기 전망 알려드릴게요. 위메이드는 주가가 올라왔을 때 이 파란색 선과 근접해 있는 상태에서 저항을 받고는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력의 목표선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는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지금 세력들의 평균적인 목표 주가는 전고점 부근이기도 해서 우리가 전고점 이론을 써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주가가 올라가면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잠깐 쉬었다가 돌파할 수 있냐 밀리느냐 이 싸움을 우리가 붙어야 되거든. 요거는 나중에 찍고 나서 거래량에 대해서 이슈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나오는 거고, 지금 당장은 여기 찍는 게 급선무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오늘 기준으로 목표 주가를 한번 알려봐 드릴 텐데 여러분들 휴대폰이나 메모장 꺼내셔가지고 제가 알려드리는 목표 주가는 꼭 받아 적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하나 뜨죠. 삼월 오일 화요일 기준으로 네모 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의 목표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 있나요? 한번 읽어봅시다. 칠만 오천삼백육십 원이라고 적혀 있죠. 자, 위메이드는 이 가격까지 올라가고 나서 조정을 할 건데 횡보냐 하락이냐 돌파 후 지지하고 올라가냐, 저는 돌파 후 지지하고 올라가는 위믹스와 좀 같이 평행하게 올라가는 차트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립니다. 지금 사도 괜찮아요. 시간이 문제죠. 그쵸? 지금부터 시간만 있으면은 수익이 날 겁니다. 근데 어떤 숙제들이 필요하죠? 바이낸스 절차를 밟는다는 이슈가 필요할 거고요. 위믹스가 급등하는 것도 중요할 거고요. 게임이 대박나는 것도 중요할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게임 회사니까. 그리고 플레이투언 나이트크로우를 전국 글로벌로 출시하는 거 잘 돼야겠죠. 미르 중국에 출시하는 것도 잘 출시해서 아이피 비용을 받아내는 거, 이것도 중요하겠죠. 이런 것들이 맞닥뜨려져야지 정말 큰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위메이드 평균 단가가 십만 원이 넘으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옛날에 이십만 원이 넘었었으니까. 십만 원 넘을지 확답은 드릴 수가 없지만 지금 상황에서 그런 거지, 지금 상황에서 칠만 오천 원대는 아주 쉽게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매를 할 수 있다면 활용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 주가가 올라가면은 제가 기쁜 마음으로 방송을 다시 한번 열어드릴게요. 다음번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지금 방송 도움되셨다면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링크를 복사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매수해도 되는 위메이드 영상을 나눠줘 보세요. 그 친구들이 자기가 판단해서 괜찮은 종목이라 판단이 되면은 매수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될 거고, 여러분들 단기 수익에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자신감을 가지세요. 실적이 이렇게 회복될 전망이 있는 기업들은 주가가 심심하진 않더라고. 저는 그렇게 느껴왔어요.
그래서 저는 용기 있게 말씀드립니다. 위메이드 한번 기대해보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